저 집으로 들어갔다. 아, 까빠 없어. 나이스. 킬.
나이스.
저 까빠 먹고 올게요.
나도 까파 없어.
<clears throat> 먹으러 갑시다. 여기 레드 존이야. 또 설마? 설마. 그러진 않겠지.
그러지 말아줘. 불길한 소리 하지 마.
시체 어딨어?
어! 아니, 잠깐만.
아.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제발, 제발, 제발.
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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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! 와! <laughs>
아니, 면목 오빠.
아, 뭐야 이게?
아, 뭐?
진짜 소리 듣고 겨우 잡았네. 방금 좀 멋있었다. 영? 헤드킬러야? 어디 있어? 어디서 어디서 쐈어? 나봐. 나봐, 또. 거기야? 와, 나 개 잘하네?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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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무빙 오졌다. 무빙 오졌다, 진짜. 못 맞추는 새끼 뭐야. 이렇게 빨고. 아, 이거 바뀐 문이잖아. 아, 설마
아니 근데 왜 난
와, 섀도우 복서다. 섀도우 복서다. 존나 두들겨 맞겠다.
와!
올!
맞지? 야, 이게 바로 백 샷이다.
저 총소리. 모르겠는데 보면 사람이 있단 말이죠. 저기가 거리가 몇 미터냐면 봅시다. 100m, 200m, 300m, 한 어림잡아 300m. 1, 2, 3. 와! <laughs> 야!
와, 새끼 놀래라 이씨.
꿀집에 애들 있어요. 뭐야 이거? 이거 뭐야? 이거 뭐죠? 나 갇혔어. 잠시만.
제 집에 한 명 있어요. 제 집에.
야, 뭐야 이거? 저기요?
제 집이 어디예요?
나 갇혔어요.
제 집이 어디냐고.
저거 보세요. 저거 보세요. 저거.
잠시만.
저거가 몇 번이냐고요?
아, 첫 판부터 왜 이래 이거?
4번이요, 4번.
잠시만. 님 뒤돌아봐요. 계단. 네, 계단 가자. 2층 올라가는 거. 나 거기 있어. 여기 있어. 나 여기 안에 꼈어. 아, 님 가지 마요.
자?
나 여기 밑에 꼈다니까. 니마 제발 가지 마요. 나만 남겨두고 가지 마. <laughs> 너 님 집 바라보는 방향 계단 안에.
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오케이. 죽여줄까?
죽여줘요. 죽여줘.
맞질 않는데.
아, 님 나 혼자 버려두고 가지 마. <laughs>
하나 더 기절.
대박. 여기 텐트 여기.
지금 살리고 있을 거예요. 다시 기절. 아, 또 기절. 지금 애들 자꾸 살리고 있거든? 하나 킬 들어왔고.
야, 그거 내 적이야.
큰일.
일단 두 명 짤.
잡았어.
내 앞집에 둘? 둘쯤?
다 컷, 한 팀 끝.
하나 필. 어, 뭔데 이거?
연막 아니다, 연막 아니다.
연막 갔는데 왜 이게 맞는데?
온다. 형 그냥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왔다. 잠깐만, 나 피 좀 채울게.